후하. 하나님의 살아계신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후하. 천국과 지옥의 질척. 누가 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아멘, 아멘. 후하. 민하의 아버지. 요한 복음 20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후하. 예수님의 죄인 되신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후활. 죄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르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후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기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아멘, 아멘. 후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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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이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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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모아 골로세서 2장 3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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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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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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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들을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목사님 사랑해요 목동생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